삼남매 중 막내로 사랑을 받으며 유년 시절을 보낸 오십 대 남성 최 씨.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형 누나의 따돌림과 괴롭힘이 이어지면서 굉장히 힘든 사춘기를 보냈다고 하는데요. 알고 보니 형 누나와 최 씨는 이복 형제였습니다. 이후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최 씨 혼자서 빚을 고스란히 떠안게 되면서 삼남매 갈등의 골은 더욱더 깊어져 갔다고 하는데요. 대체 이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형과 누나 밑에서 늦둥이 막내로 사랑받으면서 유년 시절을 보냈다는 오십 대 남성의 사연 제보입니다. 뭐 사랑만 듬뿍 받았다면 제보할 일이 없었을 텐데 뭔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거죠.
네, 오십 대 남성 최모 씨인데요. 이 열두 살 차이가 나는 형이 한 명 있고요. 열 살 차이 나는 누나가 한 명 있습니다. 늦둥이 막내로 살았습니다. 원래는 단란한 다섯 식구였는데 그 최 씨가 초등학교 오 학년 됐을 때 그 부모님이 이혼하시면서 급격히 기울기 시작을 합니다. 어머니가 집을 나가고 이제 아버지랑 형제들이랑만 살았기 때문에 위에 있는 형 누나한테 더더욱 의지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뭔가 그 형 누나의 분위기가 예전과 달랐다는 거죠. 그 당시에 형 누나는 이미 성인이었는데요.
음흠.
이 둘이서만 따로 뭐 매일같이 피자, 돈가스, 치킨 이런 거 외식을 하는데 그 어린 동생을 껴주지를 않고 따돌리고 놀리고 괴롭혔다는 겁니다.
어허.
이게 너무 서러웠는데 이유를 몰랐습니다.
음.
그런데 어느 날 친척 어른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위에 있는 그 형 누나들이랑 엄마가 다르잖아, 이런 충격적인 말씀을 하신 거죠.
예. 아이고야. 이복 형제.
네, 그렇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최 씨의 아버지가 형 누나를 낳은 첫 번째 부인과 이혼을 하고 이 최 씨의 어머니와 결혼해서 최 씨를 낳은 거였어요. 이 형과 누나는 당연히 최 씨의 엄마는 새엄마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굳이 같이 살 때는 얘기를 하지 않았던 거죠.
음.
그런데 이 최 씨의 어머니께서 집을 나가고 나니까 이제 이 아들은 왕따를 시키고 둘만 이렇게 사이좋게 지낸 거예요.
음.
엄마, 엄마가 나간 것도 너무 서럽고 슬픈데 이 누나하고 형이 이렇게 왕따를 시키니까 얼마나 괴로웠겠어요. 엄마가 너무너무 보고 싶었지만 또 그건 아빠가 화가 날 것 같아가지고 엄마 보고 싶다는 얘기도 못하고 참 서럽고 힘들게 사춘기를 보냈다고 합니다.
아, 진짜 서럽고 힘들었겠네요, 양 변호사님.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이 상황에서 이제 최 씨는 군대를 갔습니다. 사연자분은 군대를 갔다 입대해 있는 중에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을 치르러 이제 잠시 휴가를 얻어서 나왔다가 군대에 복귀를 했던 거죠. 그리고 일 년 뒤에 제대를 했는데 제대하고 보니까 신용불량자가 돼 있었던 거예요.
예?
이게 어찌된 일인가 하고 알아봤더니 돌아가신 아버님이 빚이 상당히 많이 있었던 겁니다. 원래 재산보다 빚이 많았고 그 빚을 고스란히 본인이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신용불량자가 돼 있었다. 이 부분은 사실은 정확히 어떤 일이 있었길래 하는지까지는 모릅니다.
이야.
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겁니다. 그래서 놀래가지고 형하고 누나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본인들은 아버지 빚이 많은 걸 알고 한정 승인을 해서 아버지 빚, 아버지 적극재산 내에서만 이 상속을 받게끔 해서 아무 책임을 안 졌고 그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던 거예요.
음. 음.
그러니까 군대, 근데 군대에 있어도 연락하려고 마음먹, 마음 먹으면 어떻게 연락을 안 하니까 뭐, 뭐 지금 편지를 보낼 수도 있고 이게 딱 특별한 사정이니까 사정이기 때문에 부대에 연락을 하다 보면 연락을 해줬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줄 몰랐고 상속 포기도 한정 승인도 못했기 때문에 그냥 다 떠안았던 거예요, 이최 씨가.
군대에 있으니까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맞아요. 음. 자, 최 씨의 주장에 따르면 큰형과 누나가 어, 자기만 쏙 빼놓고 말이죠, 박 변호사님.
예.
어? 아, 그러니까 딱 군대하고 제대하고 나와 보니까 세상에 신용불량자야. 빚이 일억이야 막.
실제 같으면 한 명이 한정승인이고 나머지는 상속 포기를 해버리면 되거든요.
예.
근데 본인만 지금 빼놓은 거예요.
어.
단순 승인이 된 거죠. 이게 구십구 년도에 아버지가 사망을 했는데 그때랑 지금 법이 좀 다르. 지금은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앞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가능해요. 군대 갔다 왔는데 어, 나 빚이 너무 많다 이러면 중대한 과실이 없다 그러면 삼 개월 이내에 상속 포기 가능합니다. 이때는 그게 어려웠습니다.
아. 아.
그러다 보니 고스란히 그 빚도 상속을 받게 됐고 그 빚을 갚기 위해서 혼자서 엄청 노력을 했다고 하고요. 다만 또 빚도 있지만 선산 같은 것도 받았다고 합니다.
음.
그 선산의 재산세도 본인이 내고 할아버지 할머니 제사도 아버지 제사까지 벌초도 혼자서 다 해냈다고 재산세 같은 것도 자기가 냈다고 합니다.
음. 자, 그런데 어, 빚을 다 갚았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정말 아, 이게, 이게 뭐 아주 옛날 얘기도 아니고 그때가 구십구 년에 아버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혼자 이십 대에 일을 시작을 했어요. 그 빚을 다 갚은 거예요. 그리고 일억 원 다 빚을 갚고 지금은 작은 사업체도 운영을 하고 계시답니다.
세상에.
그 와중에 이제 아버님 묘도 다 본인이 돌보셨는데 이제 지금 이제 오십 대가 되셨고 혼자 어떻게 벌초하고 이런 것도 힘들어서 이제는 이제 묘를 좀 정리를 해서 납골당으로 모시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.
와.
근데 아까 선산을 물려받아 또 했잖아요.
음. 예.
이게 이제 표현상 선산이지만 선산으로 쓰고 있지만 우리가 법적인 의미의 선산은 아니기 때문에 아버님 소유인 선산을 그냥 상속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산을, 그럼 산이 아버님이 상속을 하신 거니까 아버님 명의로 아직도 안 받, 안 받고 돌아가신 아버님 명의로 돼 있는 거예요. 이게 상속을 받은 사람들 앞으로 명의를 이전해 와야 되는데 그 이전을 안 했던 겁니다.
아. 예.
문제는 이게 자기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 연락 안 하고, 안 하고 있다는 그 형 누나도 다 공, 예, 형제도 다 아버지 자식이니까 그 사람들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.
이복 형제. 어. 어. 아.
지분을 나눠 가져야 되는 거예요.
세상에.
그래서 인감이라든가 다른 서류 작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
야, 근데 이제 이 거진 삼십 년을 왕래도 않고 더군다나 그 어, 아버지 돌아가시고 막 이렇게 나눌 때 자기만 쏙 빼놓고 이렇게 한 형제들한테 이것 때문에 또 연락한다. 아, 참 불편한데요, 이거.
그렇죠. 너무너무 연락하기가 싫으셨다고 합니다. 너무너무 연락하기 싫었지만 이참에 그냥 좀 깨끗하게 정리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렵게 먼저 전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이제 형과 누나도 뭐 예상대로입니다. 일단 선산은 뭐 파는 거는 일단 반대다.
이렇게 얘기를 하고 지금도 미안하다, 뭐 수고했다 이런 얘기 한마디도 없는 거죠. 그냥 만약에 처분을 한다면 공평하게 이거는 셋이 나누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최 씨 입장에서는 사실 그 빚도 혼자 다 갚, 갚았죠. 제사 다 혼자 드렸죠. 벌초 혼자 했죠. 그다음에 뭐 여태까지 모든 거 다 관리하고 혼자서 다 했는데 이제 와서 또 똑같이 나누자고 얘기하니까 참 괘씸하고 서운하고 그랬다고 합니다.
아, 괘씸하죠, 진짜 이거는. 자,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. 선산을 어, 놔두든 나누든 당초에 뭘 할 수가 없다는 거죠. 자, 무슨 일인지 제보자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.
저는 이제 n분의 일 하자. 일단 저는 정리도 좀 하고 아니면 그냥 제 앞으로 넘겨달라. 그러면 그만큼의 제가 돈을 지불할 테니까 내 혼자의 명의로 가지고 싶다. 솔직히 제 입장에는 같이 엮이기가 싫어요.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. 를 줄게 했는데도 답이 없네요, 지금.
자, 어? 뭐 나눠 갖자, n분의 일로 어, 하자 하는데도 지금 묵묵부답이다.
네, 그래서 최 씨 입장에선 답답합니다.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럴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시간이 많이 흘렀으니까 이 선산도 시세가 안 오르진 않았습니다.
음.
그래도 실거래가 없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노릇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형이랑 누나가 뭔가 어떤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듣고 좀 허황된 꿈을 꾸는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음. 그렇군요. 자, 그럼 여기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. 자, 빚만 넘겨주고 나 몰라라 하더니 선산은 나눠 먹자는 이복 형제들입니다. 자, 박 변호사님부터.
법적으로는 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
뭐가요?
뭐, 뭐 예를 들어서 이게 한정 승인을 했다 그러면 한정 승인은 빚을 제하고 이제 자신의 재산을 받겠다는 거기 때문에 상속 포기를 했다면 이제 큰 상관이 없는데 한정 승인했다 그러면 이걸 같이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.
음.
이복 형제들이. 좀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한 상황 같고요. 뭐 이복 형제 중에 포기도 있고 아마 한정 승인도 있는 것 같은데 또 구별을 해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한정 승인한 사람이 재산을 받아간다고 하면 뭔가 부당이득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
어.
왜냐하면 혼자서 지금 다 일궈냈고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
어. 예, 예, 예.
그런 부분을 또 이 다툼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걸 끌고 가는 게 더 맞는지 한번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양 변호사님.
일단 어, 명의만 옮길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. 이 지금 선산의 값어치도 정확히 모르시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상속재산도 나눠 갖기 위해서 상속재산 분할 청구라는 소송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지금 다른 분들이 한정 승인을 하긴 했지만 문제는 그게 아버지 빚과 이 그 지금 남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과를 이렇게 겨눠봐서 그 가지고 있는 거 안에서만 빚을 갚겠다 이런 의미인데 지금 이 사연자분이 그 빚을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.
음. 음.
해버렸어요. 그래서 플러스만 남은 거거든요.
음.
그러면 그랬을 때 나눠 갖는 게 과연 나눠 가져야 될 거냐, 아니면 이 빚은 내가 가졌기 때문에 그거까지 다 포함해서 그 재산의 범위를 정하면 어쩌면 선산을 전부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도 있을 것 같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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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거는 지금 그분, 이분이 그 빚을 갚는 과정에서의 기록 같은 것들이 남아 있는지, 그리고 지금 이 선산의 시가가 얼마나 되는지 여기에 따라서 좀 상황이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. 예.
알겠습니다. 이거 뭐 교수님이 첨언하실 거 있을까요?
아니 뭐 그냥 야, 그 형 누나들은 참 나빴다라는 얘기 하고 싶고요. <laughs> 법적인 얘기는 두 분이 하셨으니까. 그리고 오늘 제보하신 분은 정말 대단하다라는 말 정도 첨언하고 싶습니다.
우리 가족 여러분들 의견도 대부분 그렇죠?
네, 맞습니다. 일단 이지방님도요. 뭐야, 저렇게 당하고도 성실하게 일해서 갚았다고 정말 대단한 분이시네요 하셨고요. 닥터구찌님도 아, 선산까지 욕심내는 건 선 넘었죠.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.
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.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.